안녕하세요. 민도쌤입니다. 방구석 첨삭 오래간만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이라고 대표적으로 박아두긴 했는데 어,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 유통회사들에게는 많이 적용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서 꼭 BGF리테일 아니더라도 당연히 지에스 리테일과 뭐 세븐일레븐, 예, 미니스톱 이런 데는 당연히 활용될 뿐더러 다른 오프라인 슈퍼마켓이나 마트 영업 이쪽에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곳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방구석에서 저하고 한번 같이 한번 예, 어떠한 합격자소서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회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한동안 뜸했었죠? 예, 그렇지만은 오늘은 좀 해야 되겠습니다. 합격자소서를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이것을 통해서 합격의 핵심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많은 친구들이 디엠이나 따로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어떤 질문들이 있냐? 민도쌤 강의는 나름 좋은데 중요한 건 저희가 그런 경험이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가급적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쉽게끔 어떤 경험들이 파생될 수 있게끔 좀 예, 설명을 해드리는 게 중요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방구석 첨삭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비지에프 리테일 뿐만 아니라 이러한 예, 오프라인 점을 두고 있는 회사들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세 단어입니다. 뭘까요, 여러분들? 현장감이라는 거예요. 직무 여하를 막론하고 신입들한테 가장 요구되는 것 중에 하나도 이 현장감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렇다면 이 현장감을 위해서 어떠한 글쓰기를 쓰는 예시들이 좋을지를 지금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사례를 네 가지를 선택해왔습니다. 이렇게 해왔고요. 그 다음에 가산점과 서류 면제 제도 뭐 이런 거에 대해서도 간략히 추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례 일 번입니다. 비지에프 리테일이 운영하는 씨유를 포함해 경쟁사 편의점 여섯 곳을 방문했다. 사례 일 번의 지원자의 경우에요. 매 끼니마다 편의점 도시락을 먹으며 제품을 분석했다. 면접 직전까지 먹은 도시락 수만 열다섯 개. 도시락 반찬을 요일별로 다르게 했다. 묻지마 지원이 아니라 회사의 직무에 대한 철저한 분석한 게 합격의 비결인 것 같다. 자, 여기서 잘 보세요. 묻지마 지원이 아니라 회사 직무에 대한 철저히 분석. 자, 그들이 지금 이걸 보겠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게 중요하냐, 요 포인트를 잡으셔야 돼요.
자소서에 여러분들 활용하실 때 단순히 이 제품 먹어보니 맛있어요 라는 단순 소비자 관점에서 쓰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 친구들은 일단은 예, 묻지마 지원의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어떤 걸 쓰시면 좋겠느냐? 자, 경쟁사 편의점 여섯 곳. 나름 어렵습니다. 그런데 기업 분석하실 때요. 경쟁사와 대비해서 어떠한 강점이 있거나 또는 단점이라고 막 단정 짓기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조금 이런 거는 타사가 잘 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좀 보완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드러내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또는 기업 분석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개인 컨텐츠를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본인의 역량이 뭐예요? 경쟁사 여섯 곳과 함께 저는 편의점에 대한 아, 이러한 분석력이 뛰어납니다 라는 거예요. 단순히 저는 피비 상품을 좋아합니다 이게 아니라요. 경쟁사 편의점 여섯 곳, 특히 제가 사는 뭐 연희동이다. 연희동에서 먹어본 이 여섯 곳의 예, 경쟁적인 피비 상품에 대해서 저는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면요. 뻔한 얘기 소재일지언정 어떤 게 좀 보입니까? 아, 이 친구 되게 노력했구나. 정말 애썼구나. 이런 느낌 들죠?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사례의 핵심 포인트라는 겁니다. 이해하고 계시죠, 여러분들? 사례 이 번. 편의점 씨유에서 팔기 시작한 거꾸로 수박바가, 그죠? 거꾸로 수박바가 한 달에 삼백만 개 이상 팔렸다. 씨유와 롯데제과와 함께 개발해 만든 제품이다. 롯데제과에서 출시한 수박바가 원조다. 그동안 종종 빨간 부분보다 초록 부분이 더 맛있다는 소비자 의견이 나왔다. 씨유를 운영한 비지에프 리테일이 상품 기획자가, 그죠? 그죠? 그래서 상품 운영 요런 핵심 전문 직종도 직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활용해 보셔야 돼요. 이런 소비자 반응을 알고 개발에 나섰다. 에스엔에스에 사진 등장하면 생각만 했던 제품이 나왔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상품 개발이나 기획을 한다고 생각을 할 때도 단순히 뭐가 맛있어요, 뭐가 맛있어요 이게 아니라, 자, 첫 번째 여기서 드러낸 것은 없던 걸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요. 기존 제품, 기성 제품이라고는 기존 제품을 자, 콜라보를 할 수도 있고요. 개선을 시킬 수도 있고요. 또는 소비자들의 어떤 소리를 토대로 콜라보나 개선 작업을 시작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수박바도 이런 아이디어를 여러분들에게 사고 싶은 거예요. 어찌 보면 어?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은 그 관점의 차이인 거죠.
저는 이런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향후 이런 걸 좀 해보고 싶습니다. 라는 게 이제 사 번 문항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BGF 리테일에서 지금 기획된 상품단들이 어, 이러한 여러분들과 같은 말랑말랑한 신입사원으로부터 네, 시작됐다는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소비자들의 의견이 어떤 게 있을까? 아니면 내가 소비자 입장에서 어 이런 거 이런 거 아까 위하고 비슷하죠. 보완하거나 개선했으면 좋겠거나 또는 이런 것도 도입하는 게 어떨까? 라는 생각이 있다면 그런 아이디어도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삼 번으로 갈게요. 피비 상품의 경쟁력을 높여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형마트보다 접근성이 좋아 유리한 측면이 분명히 있다. 자, 가격 대비 품질이 좋다라는 신뢰만 생긴다면 소량 구매 고객은 네, 대형마트 대신 편의점을 찾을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편의점의 궁극적인 목적이 편의점의 궁극적인 목적은 뭘까요? 향후 동네에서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동네 백화점이 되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일반 백화점은 접근성이라는 측면에서 그렇게 용이하진 않고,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 같은 이십 대 그리고 삼십 대들의 일 인 가구에서는 사실 백화점 가는 것도 그렇게 쉽진 않고, 또 혼자서 동네 마트에 가는 것도 사실 좀 그래요. 저 역시 그렇거든요. 그럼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겠느냐? 그냥 편하게 접근성이 좋다라는 측면에서 편의점은 상당히 우수하거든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드러냈다는 단어가 대형마트보다 접근성이 좋은 거죠. 그래서 입지 요인을 분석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편의점은요. 편의점에서 입지 요인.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키워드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겠죠. 좋겠죠. 그래서 입지 요인이 좋기 때문에 본인의 생각을 드러낼 때도 향후 저는 어떠한 품질, 그죠? 품질. 예전에 저 어릴 때만 해도 너무 세대 차이 날 수도 있는데, 저 어릴 때만 해도 편의점 음식은 어, 되게 예, 품질이 좋지 않다라는 그냥 고정관념이 좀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생각합니까, 여러분들? 도시락도 그렇고 먹는 것뿐만 아니라 예, 기본적으로 뭐 양말이나 저 출장 갈 때 가끔씩 양말이나 속옷 사기도 하는데 어 되게 퀄리티 좋거든요. 그만큼 엠디 기획을 잘한다는 거예요. 아니면 자체적인 피비를 만들어내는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다는 거예요. 이 말은 자, 소량 구매 고객은 일 인 가구에 국한될 수도 있지만은, 그죠? 일 인 가구라는 단어도 좋지만은, 자, 여러분들의 구매층들이 동네에는 어떤 분들이 많이 사겠습니까? 그래서 이 입지 요인 할 때는요, 예, 여러분들이 개인 컨텐츠 써줄 때, 자, 지역 또는 동네를 드러내시고요. 그 동네의 입지 요인이 어떻게 됐는지 또는 어떠한 고객들이 주로 내가 대응했던 고객들인지 여러분들의 경험에서 요것들을 좀 분석해주면 그게 여러분들은 뭐가 된다? 역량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단순히 여러분들이 카페나 옷가게나 일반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더라도 뭘 드러낼 수 있어요? 어떤 동네였고 그 입지 요인이 어떻게 했고, 그러니까 접근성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드러내주고요. 그리고 주 고객들이 어떠한 계층이었다 또는 어떠한 음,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았다라는 식으로 특성, 특정화 시켜준다면 상당히 도움되겠다. 마지막 사 번. 땡땡동에 있는, 어우, 말하고 있죠. 땡땡동에 있는 편의점 열 개를 모두 방문. 인증샷 화면에 띄었다. 스왓 분석했다. 부서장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이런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이 친구 실망할까봐 우리 회사에 대한 열정이야. 그럼 열정은 어떻게 보여주는지 이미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제가 감히 던져드리자면 방문이라는 것에 있어요. 그래서 방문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예, 역량을 드러내시거나 또는 지원동기 입사 포부 관련돼서 하실 때도 어떻게 활용하면 상당히 좋겠다. 그죠? 방문했을 때 뭘 봐야 될까요? 여기서 여러 개가 있지만은 이러한 카테고리 중에서 고르셔도 되고요. 또는 어떠한 입지 특성이 있었는지를 보여주셔도 되고요. 위하고 똑같습니다. 어떠한 고객 특성이 있었는지. 그죠? 뭐가 매출이 높게 나왔는지 식으로 드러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사례 일, 이, 삼, 사를 왜 하느냐? 어, 지난 시간에 올려드린 BGF리테일 보면 이제 제가 다양하게 플랫폼 기반의 기업 분석을 많이 해드렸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것 중에서 그러면 어떻게 접근할까? 그걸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서 유형별로 나눠서 오피셜하게 예, 공개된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접근해 보고 싶은 게 저의 의도였다는 거 이해하시죠? 자, 그리고 어차피 여기 예, 자격증에 대한 거는 가산점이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아실 거니까 스킵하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게 주로 자기소개서를 기반으로 채점을 하는데요. 가점과 감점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인재상과 지원 직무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고 있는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 경험들을 써주실 때 어떻게 한다? 인재상을 드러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직과 관련하여 또는 저는 팀워크와 관련하여 또는 저는 열정과 관련하여 도전과 관련하여 쓰셔도 되고요. 직무에서는 영업에서 특히 저는 이러한 음, 접근성에 대한 접근성 분석 역량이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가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런 편의점 할 때 정직이라는 단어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거예요. 인재상에. 예. 그러니까 이 경영 가치라는 부분에서 접근을 하면 정직이라는 것이 왜 나오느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규정이나 어떤 절차와 원칙을 준수한다는 게 정직이라고 보시면 돼요. 회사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정도경영 또는 준법경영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의 근간에서 여러분들이 당시 어떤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어떠한 절차와 프로세스, 규정, 그 다음에 좀 더 크게 간다면 관련 정책, 관련 법을 준수했어야 했는지라는 게 있겠죠. 그걸 준수한다라는, 아, 준수했다라는 여러분들의 예, 개인 콘텐츠 예, 역량을 드러내신다면 그것을 정직과 이끌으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논리성, 구체적인 거 중요한데 이런 거에 부합하지 않는 지원자는 당연히 안 좋겠고요. 근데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단순한 자기 자랑, 이게 좀 조심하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나열하는 친구들 많거든요. 저거 이거 했습니다. 저거 했습니다. 매출 높았습니다. 이거 잘해서 일 등 했습니다. 최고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열만 한다면 논리 전개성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예, 감점 대상이 될 수 있고요. 너무 과장됐어요. 그거 제가 혼자 다 했어요. 제가 발로 뛰어서 다 했어요. 그 매출 기여 제가 다 했어요. 그들이 어, 당신의 지금 입장이나 아르바이트라는 그 직급 또는 예, 노동 행태를 봤을 때는, 근로 행태를 봤을 때는 절대 그 정도 성과나 그 정도 기여를 할 수가 없는데 마치 자기가 다 한 양 너무 오버해서 과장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예, 감점을 할 수가 있고 이미 들통납니다. 그래서 막 이런 얘기가 있어요. 리더였는데 막 이걸 나는 많이 했어요. 나는 예를 들면 리더였는데 뭘 다 했어요. 막 이끌었어요. 엄청나게 규모가 컸죠. 이랬을 때 확인한 방법은 딱 정확해요. 뭐 몇 명 이끌었어요? 열다섯 명입니다. 기억 남는 친구 다섯 명만 기억 좀 얘기해 볼래요? 네, 즉석에서 이거 좀 힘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들은 뭐라고 하느냐? 리더라면 기본적으로 그 정도는 외우고 있지 않아야 됐을까요? 라는 식으로 접근합니다. 좀 난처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잘 보세요. 어려운 배경 지식을 요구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들고 오면서 가장 현장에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체험하거나 방문하면서 느낀 그것을 여러분들의 역량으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걸 감히 예, 요구 드리고 싶어서 이걸 만들었다는 거. 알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어, 여러분들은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이 합격 자소서의 오피셜한 버전들, 오피셜한 버전이란 건 뭐냐면요, 기업에서 내놓은 예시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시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상당히 좋겠다라는 거니까 그 부분 꼭 좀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좀 내 개인 컨텐츠와 연계할 수 있겠다면 그런 식으로 한번 풀어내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답은 어디에 있었다? 현장감이라는 거예요. 현장감이 정말 통통 튀게 뛰어난다면 글을 보았을 때도 옆 친구의 설명문하고는 전혀 다른, 예, 차별성이 있거나 우리 회사에 애착이 있는 글로 보인다는 점. 이 점 여러분 명심하시고 오늘 간만에 진행한 방구석 첨삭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다른 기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힘내세요.